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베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 소개시켜드리기 시간인데요. 정식 발매가 된 앨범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디서 보셔야 되냐면 유튜브에 찾아서 보셔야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요, 사실은 팝송이 아니에요. 가사는 영어예요. 자, 누구의 노래냐면 우리 백예린님 아시죠? 우리 백예린님의 Square이라는 곡인데, 제가 어쩌다가 이 영상을 마주하게 됐어요. 근데 어쩌다 마주친 그 영상이 지금 진짜 저의 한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저한테서 진짜 떨어져 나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정식 발매된 앨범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하루 왼 종일 유튜브로 그 노래만 듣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도 처음에는 이 노래가 뭔데 이렇게 듣냐 이제 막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같이 이제 들으면서 좀 흥얼거리는 이제 그런 노래가 되었는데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저한테 위안이 되는 노래고요. 정식적으로 발매가 되지 않은 곡이어서 이 가사는 일단은 백예린님께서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기는 하셨나봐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자세히 못 찾아봤는데 이 가사가 맞다, 이 가사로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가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영상이랑 들리는 소리와 가사가 나와 있는 부분이랑은 다를 수 있지만 해석은 비슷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 노래, 이 노래 같이 들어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기를 바라고, 일단 저는 저만의 어떤 생각이 조금 들어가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들으면서 진짜 맞아, 오, 맞아, 맞아 이러면서 공감이 되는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저의 생각도 조금 들어가게 되잖아요. 뭐 노래가 원래 그렇죠. 자, 그러면 가사 같이 보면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y. You can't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mean. You're hurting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gone. Someone just about me.
네, 여러분, 일단은 목소리가 일단 한번 딱 저희를 매료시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사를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가사가 사실은 제가 이 노래를 접한 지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지금 한 4일 정도 됐나? 이 노래가 원래 모르면은 진짜 아싸라는 그런 댓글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싸였나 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가사가 완벽하지가 않아서 저는 일단은 밑에 지금 자료를 영어 가사를 다 띄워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같이 이제 보면서 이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뭐라 그러냐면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ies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희도 이제 personality라고 했을 때는 어떤 사람의 성격, 나타내는 거잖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저희 말로도 너만의 색을 찾아 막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러니까 color라는 말 자체가 여기서 단순한 색이 아니고 자신만의 개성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ies, 이제 모든 이런 다른 색색깔과 이런 모든 다른 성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you can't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you can't see니까 너는 사실 진짜 제대로 볼 수 있는 건 아니래요. 뭐를 right through. 자, 우리 right through는 뭔가 통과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바라봤을 때 나를 딱 보고서는 뚫어져라 쳐다봐도 나를 이렇게 제대로 마주하면서 나를 봐도 너는 나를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는데 what I'm truly am 이래요. What I truly am 이면 내가 truly 진정으로 진심으로 뭔지에 관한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너가 아무리 나를 그렇게 이렇게 진짜 통과하듯 나를 진짜 이렇게 다 보는 듯 나를 쳐다봐도 나를 바라봐도 너는 사실 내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you're hurting me. 너는 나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hurt. 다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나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without noticing. 자, notice 하면 우리가 알아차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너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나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다치게 하고 있대요. 상처를 주고 있대요. 자, 그러면서 I'm so so broke. 자, 우리 so so라고 하면은 강조를 좀 많이 하는 거겠죠. 정말 정말 broke. Broke는 여기서 망가진이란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망가졌고 like someone just robbed me. 마치 모처럼 누군가가 나를 robbed. 우리 원래의 robbed라는 표현은 뭔가 도둑질을 당한 거겠지만 여기에선 나를 탈탈 털어간 거죠.
I'm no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of getting more weaker. No, I'm not lovable, but you know what you had to say.
네, 자, 그러면서 이번엔 뭐라 그러냐면 I'm no invincible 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우리 invincible 이란 단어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 직역을 하자면 천하무적, 굉장히 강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앞에 no가 붙었죠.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이제 나를 되게 강인하고 아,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정말 대단하고 정말 강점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얘기를 하죠. I'm no invincible. 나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서 I have much memories of getting more 하면서 weaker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나는 어떤 순간과 어떤 기억들이 더 많았냐면 getting more weaker. 우리 weak 하면 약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er이 붙었어요. 그러면은 더더더 약해지는 순간들, 그런 순간들이 사실 내 기억 속엔 더 많대요. 사람들이 바라보는 나와 나를 내가 봤을 때 나는 오히려 더 약해지는 순간들이 훨씬 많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No, I'm not lovable. 알고 있대요. 뭘 알고 있냐면 I'm not lovable. 우리 love 하면은 사랑이란 뜻이었잖아요. Lovable 하면은 사랑스러운, adorable 이런 단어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요. 나도 내가 막 그렇게 사랑스럽지 않다는 걸 안대요. 자, 그런데 여기가 굉장히 좀 귀여운 것 같아요. You should know what you have to say. 하지만 너는 알아야만 한대. 우리가 should라는 단어, 뭐 하는 게 좋겠어 라는 어떤 조동사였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너가 뭐라고 이때 말해야 하는지 아는 게 좋겠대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괜히 인정받고 싶은데 내가 조금 힘이 든 순간에서 아, 그래, 맞아. 나는 이렇게 사랑받을 자격도 없어. 막 이렇게 얘기할 때 거기서 어, 맞아. 너 사랑받을 자격 없어. 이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 난 진짜 사랑받을 자격도 없어. 나 사랑스럽지도 않아. 라고 하면 누군가가 어때요? 주변에서 아니야, 너 충분히 사랑스러워. 이렇게 얘기하길 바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보는 나는 되게 강한데 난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내 기억 속에서 나는 약하고 힘들어하던 그런 부분들도 아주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근데 이제 거기에다가 난 사랑스럽지도 않아 라고 이제 자기만의 말을 하는데, 하지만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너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알고 있지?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를 들으면서 좀 많이 좀 재밌으면서도 좀 가슴이 조금 막 그랬, 좀 그런 게 있었어요. <laughs> 네, 어쨌든 자, 그러면 또 다음 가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I'm not lovable, but you know what you have to say. Come on, let's go to bed. We're gonna rock the night away. Put it to your back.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alright.
네, 그러면 이번 가사도 같이 볼 건데요. 아, 뭔가 되게 힘든 하루를 보낸 그런 사람에게 들려주는 노래 같아요. 그러니까 앞서 말했던 가사들이 막 이렇게 너의 상황에 관해서 이렇지 저렇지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은 또 뭐라 그러냐면 Come on, let's go to bed. 야, 그럼 우리 빨리 자러 가자. 이제 밤이 된 거예요. 그런 어떤 힘든 일들이 많았던 날인데 그냥 제 생각이 좀 들어간 거예요. 힘든 날이 조금 있어서 아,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많고 막 얘기를 하다가 야, 야, 그래. 이제 자러 갈 시간이야. 빨리 자러 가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We gonna rock the night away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rock라는 표현이 사실은 바위라는 뜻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락 음악도 있죠. 하지만 rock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흔들다 라는 뜻이 있고 away는 버리다, 옆으로 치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러 가자고 해놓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오늘 이 밤을 어떻게 할 거다? 진짜 흔들어서 떨쳐버릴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Who did that to you, babe? 라고 얘기해요. babe란 표현이 느끼해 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친구들끼리도 가끔씩 쓰는 건 전 많이 봤거든요. 가끔씩 쓰는 걸 많이 봤다? 좀 이상하지만 그러니까 babe라는 표현 자체가 부모님이 아이한테도 많이 쓰고요. 연인들끼리 쓰고요. 친구들 위로할 때도 써요. 그러니까 babe란 표현이 우리한테는 아우 야, 아우 임마 약간 이런 친숙한 욕하는 느낌이 아니고 애칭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Who did that to you, babe? 이니까 야, 야, 너 누가 그랬어? 널 누가, 왜, 너 누가 이렇게 너를 힘들게 했어? 라고 하면서 위로의 말을 던져주는 거죠. 자, 그러면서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이라고 표현하죠. 무드라는 표현은 어떤 기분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너가 지금 무드 자체가 right, 바르지 않아. 그건 무슨 뜻이겠어요? 좋지 않다는 거겠죠? 네 기분이 지금 그렇게 좋지 않다면 내 뭐 할 기분이 아니라는 거야. To sleep now then, 지금 잘 기분이 아니면 그러면 이라면서 노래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를 해주는 부분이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러면서
Take my arms and go, I'll be just for sure.
아, 죄송해요. 영상이 조금 잘려버렸어요. <laughs> 네, 어쨌든 자, 그러면서 Come take my arms and go. 자, 와서 나의 arms. 여기서는 뭐 팔이지만 사실은 손을 잡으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Come take my arms and go. 내 팔을 잡고 내 손을 잡고 가자는 거예요. 자, 어딜 가는 거는 사실 여러분 일탈의 느낌 있죠. 누군가의 손을 잡고 지금 안 그래도 막 너무 힘든 와중에 누군가의 손을 잡고 막 어딘가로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와서 내 손을 잡으래요. 그리고 우린 떠날 거래요. 자, 그러면서 I'll be yours for sure. 나는 정말 당신의 것이래요. 그러니까 그럼 왜 그런 상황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아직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뭐 알 수도 있죠. 막 내가 너무 힘든 와중에 그냥 카톡 하나 딱 보냈어. 나 너무 힘들어. 나올 수 있어? 그럼 나올게. 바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자리에 바로 있어주겠다. 그러니까 이 가사가 굉장히 위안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자 그러면 다음 가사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traces and we will necessary. You can't say where to what you are. You are gripping me without noticing. So so someone never loved me.
자, 그러면서 all the traces. 자, 여러분 우리 trace란 단어는 원래 이렇게 뭔가 따라가는 느낌? trace 하면 원래 저희가 이렇게 따라 그릴 때도 trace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말하는 trace는요, 발자국 그런 느낌의 단어가 돼요. 그래서 all the traces, 그러니까 모든 발자국과 and 하면서 되게 어려운 단어가 등장을 해요. 여러분이 아마 접하지 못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Reminiscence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추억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추억은 사실 메모리라는 단어 <laughs> 제일 많이 쓰고 있죠. 근데 어쨌든 여기서 말하는 reminiscence라는 표현 자체는 어떤 기억, 근데 기억보단 조금 더 좋은 추억, 이런 단어들을 얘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모든 기억과 모든 추억의 발자국들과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You can't sense right through how I truly was 래요. 그러면 우리가 sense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 센스 있어 뭐 이런 거는 감각이 살아있다라는 거잖아요. 뭔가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you can't sense, 너는 정확하게 감지할 수는 없을 거래요. Right through how I truly was. 내가 진정으로 어땠는지는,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지내왔어도 같은 발자국과 추억과 기억을 같이 공유하고 있었어도 너는 사실은 내가 정말 진정으로 뭐였는지를 너는 인지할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정말 공감되지 않아요, 여러분? 본인의 생각과 상대방이 나를 아무리 오래 알았어도 나를 이제 보는 생각과는, 생각? 나를 보는 그런 보고 나서 드는 생각들은 어쨌든 다를 수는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 you were gripping me without noticing. 자, 근데 우리가 grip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뭔가 붙잡는 단어를 가지고 이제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you were gripping me. 너는 나를 꽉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Without noticing. 근데 그거를 몰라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나를 약간 꽉 이제 붙잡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그 사람은 나를 그렇게 옥죄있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졌어요. 자, 그러면서 was so so strange. 정말 정말 이상했대요. 정말 정말 이상했는데 like someone never loved me. 누군가 아무도 someone never loved me니까 진짜 아무도 나를 사랑한 적이 없었던 기분이 들어서 정말 이상했다는 거예요. 왜 가끔 그런 날 있잖아요, 여러분. 그냥 진짜 다 부질없게 느껴지고 <laughs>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던 사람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고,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아, 난 진짜 사랑받은 적도 없는 것 같아. 아, 난 관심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약간 <laughs> 어떻게 보면은 좀 우울한 날에 그런 감정이 이제 느껴질 때 들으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노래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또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No invincible. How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weaker. No, I'm not lovable, but you know what you had to say. Come, let's go to bed. We're gonna rock the night away. Put it to your mind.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on, let's drink it high. Bury your money, go there. Would you want me back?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come take my arms and go. I'll be up for sure.
원래 제가 이런 팝송 제가 좋아하는 노래 알려드릴 때 이제 코러스나 좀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들은 다 잘랐었거든요. 근데 얘는 못 자르겠어요. <laughs> 제가 지금 자르지 않고 그냥 그대로 들려주고 일단은 새로 등장한 가사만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라고 하냐면 Come on, let's drink and have very a manageable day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come on 하면은 야, 좀 진짜 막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위로를 해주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et's drink. 여기서의 drink는 사실 이제 술 마실 때 우리는 let's go for a drink 이런 표현 쓰거든요. 그러니까 Drink라는 표현이 그냥 물 마시는 게 아니고 이제 술 마신다는 건데 여기서 놀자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야, 빨리 와. 나가 놀자. 술도 마시고 and have very 그리고 굉장히 unmanageable 이란 표현. 우리가 manageable 하면은 감당이 가능한 거죠. 근데 unmanageable 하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day니까 진짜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이제 놀아보자라는 느낌의 어떤 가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야, 너무 그러지 말고 빨리 나와. 나와서 술도 한잔하고 진짜 감당 안 되게 한번 놀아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would you want me in babe? 그러니까 나랑 같이 할래? 나랑 같이 갈래? 나랑 같이 이 시간을 보내볼래? 이런 식의 어떤 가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if you're not in the right mood to sleep, now then 아까랑 똑같죠? 그러니까 지금 잘 기분이 아니라면 come take my arms and go. 와서 나의 손을 잡아. 그리고 갑시다. I'll be yours for sure. 내가 진짜 그 자리에 있어줄게. 이런 가사인 거예요. 네, 여러분. 일단은 이 가사가 그냥 요즘 이제 좀 힘든 어떤 뭐 학업적으로 힘들다든지 뭐 그냥 친구 문제로 힘들다든지 뭐 정말 사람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아, 항상 긍정적이고 항상 행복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런 가사 들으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더라고요. 진짜로 위로해주는 기분이 들고 특히 목소리가 너무 좋고 일단은 노래를 정말 잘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자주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가사 한번 보셨으니까 한번 귀로도 듣고 조금 이제 감상을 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보느라 이거는 수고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